청평역을 이용하는 관광객들에게 7080 추억과 낭만을 떠오르게 하는 설레임 공원이 10년째 운영되고 있어 힐링 명소로 인기를 끌면서 지역 주민은 물론 관광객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꽃이 너무 예쁘고 아름다워서 아이랑 같이 산책 왔습니다.
청평역 남부 광장 쪽에다가 이런 설레임 공원을 조성해서 관광객들이 굉장히 좋은 이야기, 찬사를 많이 하셨는데요. 올해도 방문하겠다는 사람도 있었고, 이게 우리 가평군에서 힐링한 장소를 제공해서 청평역을 방문하는 관광객들한테도 좋은 장소 되고 있다고 생각됩니다.